안녕하세요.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태극기 독립군 여러분, 우선 구호 먼저 할게요. 이십 대 동물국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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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적 문희상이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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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십 대 국회가 최악의 국회 왜 해산해야 되느냐, 짤막하게 이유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십 대 국회가 동물 국회, 동물. 미친 개가 갈비뼈 갖다 놓고 미친 개들이 그 갈비뼈 뜯어먹는 장면이 어제 벌어졌어요. 맞죠? 약육강식의 최대 장거리 법칙이 통하는 동물국회, 동물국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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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이십 대 국회는 배신의 국회. 이십 대 국회는 우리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아무 이유도 없이 배신자에 의해서 저 유다와 같은 김무성, 유승민 배신자들에 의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나 억울하게 탄핵되기 때문에 이십 대 국회는 배신의 국회, 배신의 국회 이십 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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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의 국회 이십 대 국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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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 대 국회는 헌정사상의 최대 코미디 국회, 코미디. 정말 웃기는 국회. 뭐냐? 여러분, 그 필리버스터라는 건 뭐냐면은 소수당이 다수당의 횡포와 견제를 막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필리버스터의 의사진행 방해 방법입니다. 그래도 그건 야당만 하는 거야, 소수당만. 그런데 야당이 필리버스터 하는데 아니 뚱딴이같이 미친 여당 놈들도 나타나가지고 의사진행 방해를 하더라고. 이거 코미디 아니야? 야, 완전히 미친놈들 같아. 갈비뼈 뜯어먹는 미친 개가 되는 것 같아. 아니 필리버스터는 야당이 하는 건데 어떻게 여당 놈들이 나타나가지고 뻔뻔스럽게 낯뜨겁게 철문빛처럼 얘기하는 저 더불어민주당 집권당, 저 문재인 집권당 해산하라!
두 번째 코미디는 이제 이번에 국회법이 통과, 저 선거법이 통과되니까 신문 보도에 의하면 오십 개 정당이 좀 창당된대. 오십 개 정당 후보를 넣으면은 그 투표용지 길이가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예요. 지가 일 미터 칠십이니까 투표용지가 저 바닥에부터 요 코 밑에까지 올 거예요. 이거 찍을 수 있어요? 이런 코미디가 어딨어요? 이거 아마 기네스북에 올라갈 거예요. 이 문재인 잔악한 놈들 말이야. 같은 문씨 문희상이, 같은 문재 문세광이, 미친놈들 같으나. 그 문재인 문씨는 미칠 문자래. 그게 새로 만들 때 어떤 국어학자가 맞죠?
네.
도대체 또 세 번째 코미디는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이제 사월 십오일 날 투표해요. 그러면 또 여당 빨갱이들이 아마 고등학교 교실 가서 선거운동할 거예요. 지금 이미 서울시에 교육감, 좌빨 교육감이라는 놈이 벌써 훈련시키고 교육시키고 있잖아요. 지금 전국의 고등학교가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이 선거 운동장이 돼버리는 정말 코미디 중에 코미디. 세계 역사 이런 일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십 대 국회도 코미디 국회라고 해서 코미디 국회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다시 한번 우리 혁명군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할 일이 남았습니다. 억울하게 또 우리 에, 우파의 전광훈 목사를 또 구속시킨다, 구속영장 청구했대요. 미친놈들. 왜 조국이는 기각시키고 왜 문재인은 수사 안 해? 선거법 가지고. 미친놈들. 여러분, 독립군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공화당과 함께 저 광화문에서 청와대로 쳐들어가자!
쳐들어가자! 쳐들어가자! 쳐들어가자!
문재인 타도! 문재인 구속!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